어머, 민망해라. 이 시작이 된 줄 알고 열심히 떠들고 있었는데 시작이 안 됐었네. 아이, 민망해라. 여보세요. 이거 어떻게 뜨는 거지? 전화처럼 오나? 안녕. 나 끝까지 혼자 있다가 끌 뻔했네. 어쩐지 댓글이 안 보이더라. Hi hi. 전화하는 기분. <laughs> 안녕. 오늘 너무 추워, 너무. 맞습니다. 차 아니에요. 아, 이 깜빡이 소리가 들리는구나. 너무 추워. 라이브 어떻게 하는 건지 대충 알겠다. 대충 어떻게 하는지 파악 완료했습니다. 진짜 전화하는 느낌인가? 뭐야, 하트 열심히 누르고 있나봐. 하트가 엄청 열심히 올라가고 있네. 우리의 첫 통화라니. 그러니까 우리의 첫 통화라니. 소리가 선명한가 보네. <clears throat> 목을 좀 가다듬고. <clears throat> 아. 진짜 전화 같아? 잘 들리니 다행이구만. 오늘은 음성으로만 했고 다음에 영통합시다, 영통. 좋습니다. 나도 좋습니다. 저도 좋아요. 오늘 목도리도 하고 따숩게 입었어요. 배고파. 나 배고파. I'm hungry. I'm hungry. 다들 서로 댓글이 보이나 보네? 다들 익명 이모티콘으로 들어온 것 같아. 아, 서로 다 보이는구나. 닉네임도 보이고. 그래서 다들 비밀 닉네임 했구나. 난 이제 밥 먹으러 갈 거라 슬슬 전화를 끊어볼게요. <laughs> 맞죠? 맞죠, 맞죠. 다음에 또 전화 걸겠습니다. 바이. 맛있는 거 먹고 안녕. 끊을게. 안녕.